환승연애가 시작했습니다.
다음 하겠습니다.
역시 술자리 게임이 제일 재밌죠.
오.
지현이 제일 신난 것 같아. 지현은 여기 전남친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뽑자면 백현인데 둘이 너무 장난이라 애매하긴 해. 역시 저런 거 주면서 마음 표현하는 겁니다.
뭐야? 뭐야?
아이, 너무하다.
그 말을 제일 안 하신 것 같아가지고 드렸어요.
마음에 드는 겁니다. 떠보기죠.
지금 당장 다른 이성 옆으로 자리 옮기기.
지현이 줬는데 술을 마시고 선택 안 한다? 그럼 이제 뒷감당해야 합니다.
아, 미치겠다.
미치겠다 하고 생각해보니 전 여친과 썸녀 중간에 자리가 있네?
아, 미치겠네. 그러면 전 여기 하겠습니다.
유식이 유식한 플레이.
이거 드릴까요?
아니요, 지금 괜찮아요. 이거.
저기서 민경을 챙겨준 걸 보면 아직 썸녀보다 전 여친에게 마음이 더 있습니다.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다음 리뷰를 할 텐데 장기연애 7, 8년 차죠.
앉으세요.
네.
앉으세요.
유식도 민경에게 미안한 점이 있기에 마음이 완전히 없어질 수가 없죠. 저 중간에 가는 거 보고 간제비라 볼 수도 있었지만 민경에게 더 붙어 앉았습니다. 낭만 합격. 민경에게 더 붙어 앉았는데 지현은 유식과 가까이 있어 마냥 좋기만 합니다.
저랑 민경 씨랑 같이 앉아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사이로 왔어요. 떨렸어요. 떨리고 내 마음이 어떤지 들키고 싶지 않은데 들킬까 봐 좀 조마조마한 게 있어요.
지현이 게임에서 걸린 귓속말로 비밀 하나 말하기.
이성 한 명에게 귓속말로 비밀 하나 말하기. 비밀을 일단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. 비밀?
유식에게 매력 어필 타임이 왔습니다. 귓속에 ASMR.
죄송해요.
기분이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
했습니다. 귓속말로 내일 아침밥 같이 먹자고 말했어요. 비밀은 아닌데 귓속말을 했다는 것에 의미가
귓속말을 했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. 아, flirting을 좀 합니다.
원하는 이성 한 명과 5초간 손깍지.
백현이 게임에 걸려 손깍지 끼기를 해야 하죠.
저는 지현님 고를게요.
지현의 전남친이 백현이라면 저런 당황함, 기쁨의 표정이 동시에 나올 수가 없죠.
나 잠시만요.
아, 재밌네요. 다음 리뷰에서는 조금 슬픈 이야기, 유식과 민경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. 20, 30대 연애에서 가장 많이 헤어지는 이유, 그 헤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Yeah. Yo. Huh. 연프를 보고픈 사람들 모여라. 구독을 하지 않고 떠나면 난 고독. 사랑은 사실상 너무 어려운 것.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기술인걸.